편하고 쉽게 청소해봐요. 반짝반짝 우리집. BAS 인덕션 클리너 일 플러스 일은 주방 청소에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총 삼백 매로 구성되어 있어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용자들은 이 클리너가 인덕션 기름때와 얼룩을 쉽게 제거해주는 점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부드러운 재질 덕분에 긁힘없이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서 주방이 더 빛나는 느낌이에요. 게다가 국내산 제품이라 더욱 믿음이 가네요. 요리 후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는 멀티 클리너 정말 추천합니다. 생활공작소 욕실용 세정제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첫째, 용기와 리필이 함께 제공되어 경제적이고 실용적이에요. 둘째, 세정력이 뛰어나서 얼룩과 곰팡이를 쉽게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향도 은은하게 퍼져서 욕실에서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. 마지막으로 국내산 제품이라 믿고 쓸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하고 싶네요. 주방세정제 강력 얼룩 제거 크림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주방에서 사용하는 데에 아주 유용하며 고농축 포뮬라 덕분에 조금만 사용해도 효과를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. 기름때나 찌든 얼룩이 쉽게 지워져서 청소가 훨씬 수월해졌어요. 살균 기능도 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라 외출할 때도 챙기기 간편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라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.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